아, 형 편하게 하세요.
떡튀순이라고 해, 떡순이라고.
그렇게 말을 너 아직 안 해가지고.
무슨 의미야 그게?
여기 보통 여기 있잖아. 반성하면 더 열심히 하고 있어.
에이, 말을 안 하면 모르잖아.
나?
됐어, 그만해. 이건 그만하자는 거야.
차, 차, 차는 나 택시가 지갑도 안 들고 왔는데.
그럼 혼자가 가평휴게소에 버려두고.
그거 우리 청장 손에 있으면 안 돼! 애 하나를 죽이고 빼는 리스트를 지 출세하고 바꿔먹은 인간. 그 쓰레기가 마르티야.
니도 다 알고 있었나? 아니! 니 같은 새끼 누구니까?